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육십삼 강 할 차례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번 비교의 관용용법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원급의 관용용법을 다 설명하고 그 다음에 비교급의 관용용법을 몇 개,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하다가 시간 관계상 육십삼 강으로 넘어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 예, no less A than B 이렇게 했죠. 이게 뭐라고 했죠? 요게 바로 as A, as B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B만큼 A하다. No less A than B. 예문, 예문 또 들었었죠. 그죠? 예. 육십이 강 끝에 보면 이 용법에 대한 예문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지난 시간 no less A than B 여기까지 하고 끝냈는데, 자, 비교 한번 해봅시다. Not, 이제 no가 not이 됩니다. 그 다음에 A than B 이렇게 되면 요건 뜻이 달라집니다. 이거하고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 B 못지않게 A 하다 이 말이에요. 예. B 못지않게 A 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B 못지 B 못지않게 A 하다 이 말이니까 여기 주어는 이 비교 대상보다 더 정도가 높다는 얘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그는 그의 형 못지않게 정력적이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he 그는 is 이다 이 말이에요. 자, not less. 정력적이다 뭡니까? Energetic. 그렇죠. 예. Energetic. Primary, 아, second accent가 여기 있고요. Primary accent 여기 있습니다. Energetic. 못지않게 정력적이다. 누구보다 못지않냐? Than his brother. 그의 형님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not less A than B입니다. 그는 그의 형님 못지않게 정력적이다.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비슷하긴 하지만 굳이 따진다면 그 사람이 그의 형님보다는 좀 더 정력, 정력적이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예.
자, 여기에서 energetic 하는 말, 요 같은 말이 있지요. 중요합니다. 예, 어떤 거냐? 여러분, 쉬운 단어부터 쓰면 power, 힘이죠. 여기다 풀을 붙이면 powerful 하면 powerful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vigorous 하는 말이 있습니다. vigorous, vigorous 하는 말이 있는데 이건 상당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Vigorous, 액센트 앞에 갑니다. Vigorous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같은 말이 뭐 있어요? 쉬운 단어로 쓰면 같은 말이 active 하는 말도 같은 말입니다. 예. 동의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이 energetic 하는 말은 energetic 하는 말은 powerful, vigorous, active 동의어가 됩니다. 자, no, no less, not less 했으니까 이제는 뭐 하냐? 요거 합니다. Not A any more than B. Not A any more than B. 이게 무슨 말이냐? A가 아닌 것은 B가 아닌 것과 같다 이 말이죠. A가 아닌 것은 B가 아닌 것과 같다. 아닌 것과 같다 이 말이에요. 많이 들어본 얘기죠. 저번 시간에 뭐와 같았습니까? 이런 게 있었죠. 저번 시간에 뭐 있었죠? 이런 게 있었잖아요. No more 같은 말이죠. No more A than B, 그죠? 예, 같은 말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예. 지난 시간 강의 끝나갈 바로 끝나기 직전에 했던 용법이요. 용법입니다. No more A than B 하는 용법은 not A any more than B와 같은 뜻입니다. A가 아닌 것은 B가 아닌 것과 같다. 저번 시간에 예문도 들었죠? 예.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예문 들었던 걸 여기다 그대로 한번 적용시켜 봅시다. 저번 시간에 이런 게 있죠. 고래가 물고기가 아닌 것은 말이 물고기가 아닌 것과 같다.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No more A than B 할 때. 자, 이제 똑같으니까, 이거와 이것은 똑같으니까 그 예문을 여기에 맞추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잘 보세요. 똑같습니다.
그 예문을 여기 맞춰서 한번 써보자 이 말이죠. 자, 고래는 이건 두 가지로 쓸 수 있습니다. 대표함수 a whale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냥 통째로 복수로 써서 말이죠. 고래들은, 고래라는 놈은, 고래들은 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is not 물고기가 아니다 이 말이죠. Fish. 그 다음에 any more 공식입니다. Not A any more than B. 그죠? More than B. B가 뭐죠? Horse, 말. 물론 이것도 a horse 할 수도 있지만은 또 복수형으로 써도 됩니다. Horses. 그 다음에 뒤에 is. 물론 요거이면은 복수이면 are. 여기도 만약 복수 쓰면 are. 이렇게 되겠죠. 그냥 a horse 하면 is, horses 복수로 쓰면 are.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Whales 하면 are. 그 다음에 a whale 하면 그냥 is. 그죠? 네, 이건 알아서 쓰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 Not A any more than B. A가 아닌 것은 B가 아닌 것과 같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참 여러분들 실수를 많이 합니다. 이건 예. No 다음에 말이죠. 비교급이 오잖아요. 비교급이, 그죠? 예. 비교급이 오고 than이 오면 not 다음에 비교급 다음에 than이 오는 것과 엄청 다릅니다. 예. 자, 모양은 똑같은데 뭐, 뭐가 다릅니까? 하나는 no, 하나는 not. 요 차이입니다. 그죠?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문장을 보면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어가 버리는데요. 요건 어떤 말이냐, 어떤 뜻이냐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 비교급 있죠. As A, as B는 as는 원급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했죠. 여기 들어오는 말이 원급이다 이 말이죠. 근데 요 비교급을 원급으로 쓰되 반대의 반대 말이 와야 됩니다. 반대어가 오고 원급이 돼야 됩니다. 반대말이 오고 원급이 돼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No taller, no less, no more. 이거 한번 다릅니다. No more, no more than, no less than. 이건 그 자체가 관용적인 용법이지만 이제는 얼마든지 다른 형용사의 비교급이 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요. No taller than 이러면 이건 뭐와 같은 말이냐? As와 as. 자, 요 놈의 원급이 뭐죠? tall이죠. 비교급이니까 er 붙었죠. 자, tall의 반대는 뭡니까? 키가 크다. 반대말 뭐야? short. 이 말과 똑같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누구, 누구만큼 작은, 키가 작은 이 말이에요. 문장으로 예를 하나 들면 그녀가 기르는 개는 고양이만큼 덩치가 작다. 즉 고양이만큼 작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그녀가 그녀가 기르는 개는 her dog 하면 되겠죠? 네. 그녀가 기르는 개 is no bigger, big. 이거는 단모음이죠. 좌음, 모음, 좌음. 모음이 하나 끼어 있으니까 단모음이라고 합니다. Single vowel, single vowel 해서 단모음입니다. 자, 요거 비교, 단모음일 때는 끝에 좌음을 하나 더 붙이고 비교 er 붙입니다. 다음에 than, 다음에 a cat 이렇게 써봅시다. 여러분, no, than 사이에 뭐가 들어갔어요? 비교급이 들어갔죠. 이건 뭐 마찬가지냐? 이건 뭐, 뭐 마찬가지냐면 her dog 그대로 쓰고요. is, as 요 반대, big의 반대가 뭐죠? big은 크다니까 반대가 small 이 말이죠. small. 그 다음에 as, 그 다음에 a cat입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녀의 개는 고양이만큼 작다. 개가 아주 작은 모양이죠. 그렇죠? 예. Her dog is as small as a cat. 이렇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 아까 제 not 비교급 than 요거 비교했죠. 아까. 아까 여기에 no more, no 비교급 than, not 비교급 than 두 개 했죠. 자, 요거 이건 그냥 쓰면 돼요. 이건 뭐 간단합니다. 이건 별거 아닙니다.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쓰는 것 뿐이에요. No 비교급 than, not 비교급 than은 또 다른 뜻이 있나 싶지만 이건 마찬가지예요. 뭐뭐보다 그대로 직역하면 돼요. 뭐뭐보다 더 뭐뭐 하지 않은 그대로 쓰면 돼요. 어? 예. 그러니까 뭐뭐보다 여기 뭐 B가 있으면 B보다 더 뭐뭐 하지 않은 그대로 이건 직역하면 돼. 이건 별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건 비교급 no 비교급 than 이게 비교, 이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뭘 하냐? 그 다음에 어떤 용구이냐? 이건 많이 봤을 겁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쭉 가서 또 the 플러스 비교급, 그죠? 네. The 플러스 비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해져간다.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이 말이죠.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뭐뭐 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뭐 해지다 이 말이에요. 뭐뭐 해간다 이 말은 뭐뭐 해지다 이 말이에요. 예. 많이 봤을 겁니다. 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인간은, 사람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갖기를 원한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예문입니다. 예. The 플러스 많다, many, much의 비교는 more, 그죠? 예. 더 뭐, 인간, 막연한 인간이니까 one. 그 다음에 갖는다가 뭐죠? Get. 삼인칭 단수가 get. 그 다음에 더 비교, 더 비교, 더 비교. The more, 더 비교, 더 비교. 자, one, 인간은 wants, 원합니다. 이 말이에요. 예. The more one gets, the more one wants. 자, 더 비교, 더 비교, 더 비교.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뭐뭐 해진다. 인간이 갖는다, 얻는다. 인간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욱더, 인간이 더욱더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인간은 더욱더 많은 것을 원한다. 더 많이 원한다. 이 말이에요. 이 용법이 끝나면 뭐가 있냐? 이게 있습니다. All the 비교급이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쓰는 말이죠. All the 비교급이 있습니다. 뒤에 보통 for, for 하는 말이나 as, because 하는 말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시겠죠? 이건 뜻이 뭡니까? 저는 뭐뭐 때문에 이 말이죠. for도 뭐뭐 때문에, as 뭐뭐 때문에 뜻도 있죠. because 뭐뭐 때문에 이, 이런 뜻이 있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되면 뭐, 뭐뭐 때문에 더욱더 뭐뭐하다 이 말이에요. 뭐뭐 때문에 더욱더 뭐뭐하다, 더욱더 뭐뭐하다 이 말이에요. 뭐뭐 때문에, 뭐뭐이기 때문에 다 좋습니다. 뭐뭐 때문에 혹은 뭐뭐이기 때문에. 예. 자, 예를 들어 봅시다. 나는 그녀의 인생관 때문에 그녀를 더욱더 좋아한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I love her. 나는 그녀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더욱더 all the 비교급이죠. 더욱더 이 말입니다. 그래서 all the better, 어? all the better, 더욱더 좋아한다. 어? all the better, 더욱더 좋아한다. 뭐 때문에? For 그녀, 뭐 때문에? 그녀의, 자, 여러분들 인생관이 뭐냐? 요거 꼭 알아둡시다. 요것도 많이 쓰는 거죠. View of life입니다. View of life. View of life. 인생관입니다. 예.
인생관입니다. View of life, view, 견해, 그죠? 경치 이런 뜻도 있지만 견해, 생각 이 말입니다. View of life. I love her all the better for her view of life. 자, all the 비교. 더욱더 뭐뭐하게. 요것, 요, 요런 경우가 뒤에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없으면 더욱더 뭐뭐하게도 더욱더 뭐뭐하게 이러면 되고, 이게 있으면 뭐뭐 때문에, 뭐뭐이기 때문에 더욱더 뭐뭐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더욱더 뭐뭐하다. 뭐뭐 때문에 더욱더 뭐뭐하다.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중요한 거. 자, 요런 게 또 있습니다. 비슷한 거, 예, 뜻은 다르지만, 자, nonetheless 하는 게 있어요. Nonetheless. 이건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Nonetheless. 자, 여러분들, 이 nonetheless 하는 말은요, 이것도 뒤에 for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옵니다. 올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나는 I like, 나는 I like him. 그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좋아하냐? 뭐뭐에도 불구하고 nonetheless. 아시겠죠? 뭐 때문에 이유가 나왔어요. For his fault. 이렇게 된다. His fault. Fault. 결점, 단점 이 말이죠. 사람이 단점이 없으면 안 되죠. 너무 딱딱하고 너무 인간미가 없다. 그죠? 그래서 예. I like him nonetheless for the fault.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에도 불구하고, 그의 단점, 결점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를 좋아한다. 됐습니까? 예, nonetheless. 꼭 알아둡니다. 그 다음 이것이 끝나면, 자, 어떤 문장이 쭉 나오고 끝에, 이 끝, 끝에입니다. 끝에 나와야 됩니다. Still 혹은 much 다 좋습니다. Much more. 네? 그러니까 어떤 문장이 나오고 뒤에 still more, much more. 이 무슨 말이냐? 하물며, 무엇은 더욱더 뭐뭐하다 이 말이에요. 하물며, 하물며 무엇은 더욱더 뭐뭐하다 이 말이에요. 더욱더 뭐뭐하다.
자, 한번 해봅시다. 그는 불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영어는 더욱더 잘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he, 그는 can, can speak 뭐를? French. 그 다음에 still more 혹은 much more 다 좋습니다. Still 혹은 much, much more. 하물며 영어는 더 잘 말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하물며 still more, much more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English 이렇게 쓰면 돼요. He can speak French, still more, much more English. 그는 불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영어는 더욱더 잘 말할 수 있습니다. 요거하고 비교해야 해. 예. 자, 됐으면, 요, 요게 됐으면 요거하고 같이 또 비교해야 됩니다. 뭐 요거하고 같이 비교해야 할 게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요거는 부정문이 옵니다. 예, 앞에 부정, 부정, 부정어가 오고, 그러니까 부정문이 된다, 이 말. Negative sentence가 된다, 이 말. 그 다음에 still, much 다 좋아요. 예. 뒤에 less가 옵니다. less. 요건 뭡니까? Still, much more. 물론 이 앞에 이건 긍정문이죠. 긍정문입니다. 예. 여기 부정문이 오면서 뒤에 still, much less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이건 무슨 말이냐? 이건 하물며 요거 요, 요 용법이니까 하물며 무엇은 더욱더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하물며 더욱더 못하다, 할 수 없다, 하지 못한다. 그 반대죠. 긍정문 다음에 much more, still more. 하물며 무엇은 더욱더 뭐뭐하다 이 말이지만 부정문 다음에 still less, much less 이렇게 하면 하물며 무엇은 더욱더 하지 못한다, 못한다 이 말이에요. 자, 예문 한, 한번 됩시다. 그는 거의 걸을 수가 없습니다. 하물며 달릴 수는 더욱더 없는 것이죠. 하물며 달릴 수는 더욱더 없다. 이렇게 합니다. 자, he, 그는 can hardly, hardly가 뭐죠? 부정이죠. Hard 다음에 ly 붙여서 hardly 부정입니다. 자, he can hardly walk. 걸을 수가 없습니다. 자, 칸마 다음에 still, still 혹은 much less. 그 다음에 바로 run 하면 됩니다. R, R U N, run 하면 됐습니까? 긍정문 다음에 still more, much more. 부정문 다음에 still less, much less. 하물, 하물며 뭐뭐서 더욱더 뭐뭐 하지 못한다. 이것이 끝나면 어떤 게 있냐. 자, 이런 용법이 있습니다. Begetting 비교급 하는 게 있습니다. Begetting 플러스 비교급. 네. 이게 무슨 말이냐. 점점 뭐뭐 해져간다. 그렇죠? 네. 점점 뭐뭐 해져간다 이 말이죠. 자, 날씨가 점점 더 추워져 간다. 날씨를 나타낼 때 뭡니까? It를 주로 내세우죠, 보통. 그렇죠? 자, it is getting, 예. 자, 추워진다. cold 다음에 er 붙입니다. 여기다 강조하고 싶으면 더 해도 돼요. 예, 여기다 또 한 번 더 하면 돼요. 비교 and 비교. 이 용법이 지금 두 가지 다, 용법이 두 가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Begetting 비교급 용법 하나, 비교급 and 비교급 용법 또 하나. 뜻은 어떻게 해요? 더, 또 똑같아. 이건 뭐 뭐 점점 뭐뭐 해져간다 이 말은 이 말이고, 이건 점점 뭐뭐 해져간다 이 말이고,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뭐뭐 하게, 점점 뭐뭐 하게 이 말이에요. 예. 한 번 더 쓰면 강조의 개념이죠. 예. It's getting colder 해도 좋고, It's getting colder and colder 해서 중복을 사용해도, 중복을 해도 좋습니다. 다음에 자, 요것이 끝나면 no better than 하는 게 있어요. 예. No better than. 요건 뭐냐? 요거, 요 표시를 잘, 예, 부호를 잘 보세요. 뭐 뭐 할 만큼 바보가 아니다 이 말이죠. 뭐 뭐 할 만큼 바보가 아니다. 바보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러냐 보세요. 뭐뭐보다 뭐뭐보다는 더 많이 안다, 더 잘 안다 이 말이에요. 뭐뭐보다는 더 잘 알고 있다 이 말은 뭐뭐 할, 뭐뭐 할 만큼 바보가 아니다. 자, 이것도 예를 한번 들어보죠. 그는 그렇게 비겁한 행동을 할 만큼 바보가 아닙니다. 이런 얘기죠. 예. He, 그는 knows, 안다 이 말이죠. 뭘 아냐? Better than. 아시겠죠? 뭐야? To do, 뭐뭐 할 만큼. 예. 자, 그렇게 어리석은 짓 할까요? 예. Such a foolish. 어리, 어리석은 일을, 짓을 이 말이죠.
예. Such 다음에 A 부정관 여기 오죠, 위치가. 그래서 no better than, 뭐뭐보다는 더 잘 알고 있다. 뭐 말만큼 바보가 아니다. 됐어요? He knows better than to do such a mean thing. 혹은 He knows better than to do such a foolish thing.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이 끝나면 또 뭐가 있냐? 또 있습니다. 꽤 많아서 이 비교가 골치 아픕니다. 이거 전부 다 따지면. 예. 저는 거의 여러분들이 웬만한 수준까지는 다 활용할 수 있게끔 문법을 내, 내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정리해서 강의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 No better than 하는 게 있습니다. No better than. 이건 뭐뭐보다 더 나을 게 없는 이 말이에요. 더 나을 것이 없는, 나을 것이 없는 이 말이에요. 이 좋은 말이죠. Better than, 뭐보다 낫다 이 말이죠. 낫다, 좋은 말을 부정해버리면, 저번 시간도 말했지만 많은 걸 부정해버리면 깎이는 양이 더 많다고 했고, 정도가 더 많다고 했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걸 부정해버리면 오히려 좋지 않은 쪽으로 약간 기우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뭐보다 더 나을 것이 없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오히려 뭐뭐가 더 낫다 한, 아마도 나을 것이야 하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히려 뭐뭇이 더 나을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를 또 하나 듭시다. 그 오솔길은 양떼가 다니는 길보다 결코 나을 게 없어. 나을 것이 없어 이 말이죠. 자, 한번 봅시다. 자, 오솔길 뭐죠? The path, path, 오솔길입니다. 네. 자, 더 나을 게 없었어. 뭐 있다 없다 뭐 현재로서 좋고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No better than, 더 나을 것이 없어. 자, 양이 다니는 길 뭡니까? 자, 양이 다니는 길. 양이 뭐죠? Sheep. 양이 다니는 track. 이렇게 하면 됩니다. Sheep track 하면 양떼가 다니는 길, 양이 다니는 길, 소가 다니는 길 하면 어떻게 됩니까? Cow track. 그죠? Cow track 하면 됩니다. 말이 다니는 길 마찬가지. Horse track. 뱀이 다니는 길, 아이 깜짝하네. 뱀이 다니는, 뱀이 다니는 길, snake track. Snake track 하면 된다 이 말이죠.
자, 여기서 no better than, 뭐보다 더 나을 게 없다. 그럼 결국은 뭡니까? 그 오솔길은 양이 다니는 길보다 더 나을 게 없다. 이 말은 바로 오히려 양이 다니는 길이 아마도 이 path보다 더 좋다. 다니기가 좋다. 이런 개념입니다. 이게 살짝 무게가 이쪽으로, 중심이 이쪽으로 쏠리는 겁니다. 그래서 양떼들이 다니는 길보다 더 나을 게 없어. 뭐가? 그 오솔길은. 그리고 오히려 양떼가 다니는 길이 현재 다니고 있는 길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런 개념입니다. 개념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 무려 사 회에 걸쳐서 comparison, 비교, 비교에 대한 공부를 다 마칩니다. 오늘 육십이, 육십삼 강이니까 육십삼, 육십이, 육십일, 그 다음에 육십, 그러니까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네 번의 강의에 걸쳐서 비교에 대한 공부를 완전히 마치는 겁니다. 예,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